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둘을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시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 버리라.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저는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전도하는 일이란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허다한 무리를, 무리가 찾아왔습니다. 예수님 앞으로 찾아온 이유는요, 그들이 표적을 봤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평생 가지고 있었던 질병이 어디 갔더니 낫다. 그러면 사람들이 몰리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은 소문을 듣고 예수님 앞으로 허다한 무리들이 모여가지고 정말 꽉 들어차서 예수님을 집중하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울 때 그 허다한 무리 가운데 당신, 너 이런 식으로 선택하지 않고 예수님은 어떻게 선택하셨습니까? 제자들을 선택하실 때 예수님은 찾아가셔서 일하고 있는 현장으로 찾아가셔서 나를 따라오라 하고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바닷가에서 그물을 깁고 있는 베드로를 찾아가셨고, 세관에서 세리 업무를 보고 있는 마태를 찾아가셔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제자들을 선택해서 세운 그 사람들이 많은 제자들 그룹이 있었지만 백이십 명의 제자들과 칠십 명의 제자들, 나중에 사도행전에 보면 오백여 제자들이 성령을 기다리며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서 세운 최초의 제자가 바로 열둘이었습니다. 열두 사람. 열두 사람을 주님은 눈여겨보고 찾아가서 그를 초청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배를 버려두고 자기의 모든 직업과 삶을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순종하며 나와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처럼 예수님은 주님의 제자를 이렇게 찾아다니고 부르십니다. 참 재미있는 것은 허다한 무리들이 예수님께 관심이 있어서 쫓아오는 사람들 중에서 제자를 삼기보다 예수님이 직접 부르시고 소명을 주시고 선택하셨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열두 명에 대한 이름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해서 시몬의 동생들 안드레와 야고보. 그러니까 어, 안드레, 그의 형제 안드레, 그리고 또 세베대의 아들 두 형제 야고보와 요한을 불렀습니다. 집에 아들 둘인데 둘 다를 예수님이 부르셨고 형제 간에 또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의 형제와 야고보의 형제. 야고보는 제일 먼저 순교를 당하게 되고 또 그의 동생 요한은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서 요한복음과 요한 일서, 이서, 삼서, 요한계시록까지 주님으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성경으로 남겨놓고 그렇게 천국으로 간 사람입니다. 저는 제자들을 묵상하면서 아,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그들의 특성 하나하나를 고려하고 그리고 부르셨다는 것에 참 감동이 됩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리의 열심, 열심 있는 또 정말 열정 있는 제자가 필요한데 그거보다 더 우선해야 되는 것은 주님의 부르시는 소명을 받은 열두 사람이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으셨습니까? 내가 아쉬워서 주님 앞에 나오고 내가 아쉬워서 주님을 찾아온 사람도 귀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제자로 들어갈 때는요, 소명이 있어야 합니다. 나를 주님의 제자로 부르시는 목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내 모든 상황을 아시고 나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젊은이들도 있을 텐데 내가 무엇을 하며 앞으로 살아갈지 주님의 소명을 받은 후에야 결국에는 그 뜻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뭐가 되고 싶고 뭐가 되고 싶고 뭐가 되고 싶고, 단지 이것이 나의 소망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그 일로 부르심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하찮고 별거 아닌 일 같아도 소명이 있는 사람, 주님 앞에 부르심이 분명히 있는 사람은요, 아무리 허드렛 일 같고 하찮은 일이라도 주님이 부르시면 그 일이 목숨 걸 만큼 중요하고 그 일이 놀라운 은혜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부르신 열둘에게 예수님은 사명을 주십니다. 따라합시다. 소명자에게 사명을 주신다. 네. 허다한 무리들이 막 따라온 사람들에게는요, 사명을 줘도 예수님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너희들 잘 생각해라. 너희들이 나를 따라온다는 것이 네 부모를 부인하고 네 자신을 부인하고 네 새끼들을 부인하고 심지어 네 생명까지 부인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못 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나 제자들을 부르셔서 그들을 세우신 후에 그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소명을 받은 사람에게는요, 사명이 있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모든 사람들마다 사명이 있다는 사실이 저의 마음속에 가슴을 뜨겁게 다시금 불타오르게 합니다. 저는 주님 앞에 부름받을 때 저는 모태신앙인 줄 알았더니 모태신앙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다섯, 여섯 살 때 서울 와서, 예, 우리 큰형님이 눈이 안, 눈이 병이 나가지고 치료받을 길이 없고 참 그러다가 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이들, 우리 형제들을 데리고 어, 하나님 앞에 어느 날 저녁에 종소리, 교회 소리를 듣고는 가서 어, 자녀들을 데리고 가서 그때부터 어릴 때 교회를 나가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교회 안에 쭉 살았고, 제가 좀 중고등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좀 방황할 때 교회를 좀 떠났다가 다시 군에 가서 소명을 받으며 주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그 소명받은 때가 천구백구십 년도고 어느덧 이십팔 년이 지나서 저는 개척해서 목회하는 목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부르심, 소명이 있는 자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님이 명하시는 사명을 묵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부른 열둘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오 절 육 절을 볼까요? 예수께서 이 열둘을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바로 이게 사명입니다. 명하여 이르시되, 뭐라 그러십니까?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여기 질문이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은 누구입니까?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이방인은 말 그대로 이방인입니다. 사마리아인은요, 저 옛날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완전히 망하게 되면서 아시리아 사람들과 피가 섞여버린 혼혈인들이 돼버렸고 우상으로 쭉 섬겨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들을 정말 이방인보다도 더 더럽게 취급을 하고 그들과는 상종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하고 이들에게 사명의 전도의 어떤 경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잃어버린 양은 누구일까 가만히 생각하며 어젯밤에도 말씀을 먼저 보면서 주님, 잃어버린 양이 누구입니까? 하고 기도하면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 잃어버린 양을 가만히 정리해 보니까요, 이 마태복음은 누구에게 썼냐면 유대인들에게 쓴 복음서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하나하나가 다 유대인들을 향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열두 사도를 부르시고 소명을 주셔서 사명을 주시는데 다른 데로 가지 말고 니네 가족에게 가라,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심의 첫 번째는요, 다른 데 가지 말고 가족들을 먼저 온전하게 세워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적용을 하고 보니까 혈육과 동족을 위한 구원의 복음인 마태복음 속에서 오늘 마태복음 십 장에 들어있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명하시고 주시는 말씀은 오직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그랬는데, 바로 예수 믿었다가 낙심하고 있는 자녀, 믿어야 되는데 안 믿고 있는 우리 가족들, 형제들, 자매들, 부모님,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나아가야 될 첫 번째 테두리라는 겁니다. 가까이 있고 자주 만나고 이들에게 먼저 가서 다른데 이방 옆집이나 저 멀리나 딴 나라나 이런 데 가지 말고 먼저는 오히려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고난당하고 어렵고 힘드니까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다른 길로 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들에게 믿음이 있는데도 끝까지 믿지 못해서 잠시 탈선해 있다가 방황하고 타락해 있고 그래서 주님 앞에 감히 못 나오는 가족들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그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되 이런 사람들에게 먼저 하라는 것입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전해 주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찾아갈 잃어버린 양은 누구입니까? 오늘 내가 관심 있게 둘러보아야 할 잃어버린 양은 누구입니까? 저 이방인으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에게도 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시는 오늘 주님의 음성을 순종하여 나에게 허락해 주신 내 가족들, 내 테두리 안에서 챙기고 찾아가야 될 사람이 누구인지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늬만 그리스도인이고 구원에는 관심 없는 크리스찬들, 목숨을 내놓는 기도를 우리가 하면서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 찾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칠 절 팔 절을 보니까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그들에게 찾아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네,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거저 받았으니까 거저 주라. 이것이 바로 전도의 일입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알려주라는 것입니다. 저는 종종 어, 교회 나오라, 예, 나오라, 이리 와보라 하는 말도 좋은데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가 이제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이 복음을 믿으라는 침례 요한의 또 예수님의 이 명령하심과 가르치심을 우리가 온전히 그들에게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에게 뭐라고 말해야 된다고요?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러니 다른 데 소망을 두지 말고 천국에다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가면 그래서 천국은 뭔지 이야기해 줍니다. 천국에다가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오늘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이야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내가 적용을 해본다면 다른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가 고침받고 내가 이 땅보다 천국의 소망을 두는 이유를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다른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요, 날 봐, 난 돈도 잘 벌고 걱정도 없잖아 하면요, 사람들이 은혜 받습니까? 예? 우리 아들 서울대 갔고 우리 남편은 지금도 나이가, 예? 칠십이 넘었는데 오백만 원씩 벌어. 어? 그러니까 너도 예수 믿어 이러면 예수 믿겠습니까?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적용은요, 오늘 우리의 성공적인 이야기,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이야기를 자꾸 얘기해가지고 부러움을 사서 끌어오게 하는 건요, 그들은 결국 소명을 못 받습니다. 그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됩니까? 내가 참 몹쓸 병에 걸렸다가 정말 죽고 싶었고 내가 낮아졌는데 그때 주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치료하신 이야기. 내가 범죄하고 내가 고통스럽게 골방에서 어두운 곳에서 힘들게 있을 때 나를 찾아오셔서 부르신 그 주님의 손길. 내가 그때 어떤 죄를 짓고 있었는지, 내가 그때 어떤 마음과 어떤 행동을 했었는지를 부끄러워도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이 땅에 소망이 없고 천국에 소망이 있는 이유는 바로 나를 그렇게 찾아오신 주님 때문에. 그러면서 나의 교만이 무너진 사건, 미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을 용서하고 마음의 자유를 얻은 일, 이런 것들을 고백하고 천국이 가까이 왔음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나의 수치스러운 것, 나의 음란함, 나의 병, 나의 집착, 내 고집, 나의 교만, 고백할 나의 문제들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준비해서 고백하십시오. 내가 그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천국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이야기로 사람들에게 찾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구 절 십 절입니다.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그랬는데요. 금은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해서 배낭도 가지지 말고 두벌 옷도 신도 지팡이도 가지지 말고 일꾼이 자기 먹을 것 받는 것 외에는 아, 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머니를 다 비우라는 겁니다. 다 비우라는 겁니다. 이것은 다른 뜻이 아닙니다. 보상을 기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가지고 돈을 벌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전혀 그런 부분은 다 내려놓고 보상을 기대하지 말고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기대감을 완전히 다 내려놓고 버려놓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들에게는요, 물질이 벌리고 돈을 모으는 일이 너무너무 그게 아주 귀착돼가지고 너무너무 우선적으로 들어있습니다. 물질 훈련이 참 어렵습니다. 돈에 대한 집착, 풍요에 대한 꿈, 잘 먹고 잘 살아야 내가 뭔 말이라도 할 수 있다 이런데요. 주님이 다 먹여주신다 그랬거든요. 산상수훈에 보면 들에 펴있는 백합화를 봐라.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누가 그들을 위해서 먹이거나 길쌈도 하지 않는데 저렇게 다 하나님이 먹이고 입히는데 도대체 너희들이 뭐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냐. 먹고 살 일에. 참 현실적인 이야기죠. 당장 직장이 잘리고 어디서 벌어먹을까 걱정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 염려에서 좀 벗어나서 기대하지 말고 너무 기대를 내려놓고 물질 훈련을 하고 마음을 비우고 주머니를 비우고 나아가라는 겁니다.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돈, 섹스, 권력. 리차드 포스터가 이 책을 쓰고 온 세계 베스트셀러가 되었는데요. 거기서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물건이나 돈에 중독된 것은 아닌지 의심스러우면 내가 돈이나 물건에 소유욕에 중독되지 않았나 확인해보고 싶다면 값비싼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자꾸 선물해 보라는 겁니다. 내가 마음이 아까운가 안 아까운가 내 속에. 그러면 내 스스로가 아, 내가 이게 돈에 내가 집착이 있구나, 욕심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스스로 알 수 있지 않나 하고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요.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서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데 그 필요를 말하지 않아도 딱 정확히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통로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믿습니까?
옛날 목사님들의 간증 속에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먹을 게 없잖아요. 그렇지만 집에 있는 사모님은 당장 이제 쌀이, 어젯밤에 쌀이 똑에 쌀이 비니까 마음이 불안하니까 밤에 들어온 남편 목사님에게 바가지를 긁는 거예요. 여보, 이 쌀 떨어졌어요. 근데 목사님은 평안하게 아무 얘기 안 하고 걱정 마라. 하나님이 다 주신다. 쌀이 비었는데 당장 내일 아침에 밥할 게 없는데. 그런데 놀라운 간증이요. 한밤중에 담장 너머로 예, 쌀 한 가마니가 푹 떨어지는 거예요. 보니까 하, 갑자기 밤에 이렇게 잘려 그러는데 목사님 집에 쌀을 한 가마 갖다 주라 하는 마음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어젯밤에 놓고 갔다고 하는 그런 간증들도 있고요. 그죠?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십니다. 때문에 나의 필요 때문에 내가 내가 관심을 갖고 나가면 이게 사심이 생기고요. 우리 마음을 다 비우고 합당한 자를 찾아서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공급해 주시는 것을 즐겨하십니다. 주는 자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고 받은 자는 하나님이 <clears throat> 통로를 열어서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은혜가 많습니다. 제 비록 팔 년 동안 목회가 <clears throat> 참 부끄럽고 안타까운 일도 많지만 순간순간 시시때때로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참 많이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저를 보호하시는지, 심지어는 제가 이렇게 어, 막 일을 하면서 우체국에서 택배를 붙이다가 택배 붙이는 데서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렇게 뒤로. 분명히 허리가 다쳐야 되는데 하나도 안 다치고 무슨 그 침대 같은데 푹신한 데 떨어진 것처럼 푹 떨어졌어요, 제가. 그리고 일어나서 멀쩡하게 어, 지금도 제가 살아있고, 제 경운기에 손가락 잘릴 뻔도 했는데 그것도 괜찮고, 경운기하고 밑에 같이 굴렀는데 발가락 하나가 부러져서 입원해가지고 이 주 입원했었는데 지금도 아무렇지도 않고, 그 사고를 생각하면 어휴, 지금 너무 아찔해요. 예. 하나님은 순간순간 저의 필요를 아시고 보호하시고, 물질이 필요할 때는요 얼마나 저를 이렇게 잘 먹여주시고 채워주셨는지 아, 간증할 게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내신데 우리를 합당한 자를 통해서 채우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천국이 가까이 왔다. 나의 약함과 부족함을 내 가족들에게 멀리 가지 말고 친족 가족들, 오히려 잃어버린 양들에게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전도하는 일이 어디 멀리 다른 나라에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집에 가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오히려 잃어버린 양에게, 믿는 척하면서 믿음이 없는 내 가족들, 가까이 있는 그들에게 먼저 복음을 확실히 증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 잘나고 자랑할 만한 것이 아니라 참 부끄럽지만 그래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 일들, 수치스러운 일들을 먼저 천국이 가까웠다 하면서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